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지를 줄여볼 건데요. 요거는 가정용 미싱입니다. 가정용 미싱이 싱거하고 brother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가격은 10만원 후반대부터 비싼 거는 8, 90만원짜리도 있긴 해요. 10만원 후반대 정도만 되셔도 가정에서 쓰시기는 충분합니다. 가정용 미싱이 집에 하나씩 있으면 바지를 줄이거나 지퍼를 달거나 옷 입다 보면 봉제가 좀 이렇게 뜯어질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간단하게 봉제를 하실 수도 있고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미싱으로 바지 줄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지를 입고서 이렇게 밑단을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쪽이 아까 밑단인데요. 그 다음에 이쪽은 2.5cm 정도 말아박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2.5, 2.5 하면 5cm. 일단 바지를 피신 다음에 5.5cm, 5.5cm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위로 이렇게 밑단을 잘랐습니다. 바지를 뒤집어 주세요. 2.5cm씩 두 번을 이렇게 접어 주시면 됩니다. 봉제를 잘 하시는 분은 그냥 이 상태에서 봉제를 하시면 되는데, 봉제가 서투르신 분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제 다리미로 다리시면 봉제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앞뒤로 다리미로 다려주시면 됩니다. 먼저 바지 색깔에 맞는 실을 끼워주세요. 여기 보면 숫자가 써 있는데요. 이 숫자대로 이 제품은 자동 실 끼우기가 돼요. 그래서 걸고 밑실은 여기 보시면 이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향대로 이렇게 반대로 끼우시면 안 됩니다. 이 방향대로 끼우신 다음에 이쪽에 걸고 이렇게. 미싱 하실 때는 이 페달을 발로 이렇게 밟아주는 겁니다. 그다음 여기 보시면 1번부터 39번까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직선으로 가는 거는 본봉으로 하는 거는 00하고 01번, 여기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00번으로 하고 이건 땀스하고 이렇게 조정해 주는 거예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지 밑단 자른 걸로 연습을 좀 하시고 하시면 돼요. 바늘을 내려주시고요. 이렇게 일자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끝부분은 이제 도매라고 해서 실이 풀려지지 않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손 요걸 누르고서 이렇게 하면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자, 이게 봉제 용어에서는 도매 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이 안 풀려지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해서 연습을 몇 번 해보시고 바지를 줄여주세요. 봉제 처음에 시작하실 때 바지를 입었을 때 이 안쪽으로 오는 라인이 있어요. 이쪽 안쪽. 이쪽이 안쪽이 되고 바지를 입었을 때 이쪽이 바깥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쪽부터 봉제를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이 안쪽부터 시작하는 이유는요, 도매를 쳤을 때 그 실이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안쪽에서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이 안쪽부터 봉제를 시작합니다. 노루발 들어주시고 이 노루발 라인 따라서 직선으로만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어렵진 않습니다. 처음에 이 바늘이 뜬 상태에서 하면 실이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늘을 내려주신 상태에서 처음에는 도매를 치지 마시고 그냥 봉제를 해주세요. 다리미로 다려서 봉제하기가 편합니다. 주의하실 때는 이 밑쪽 밑단이 이 미싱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잘 확인해 주세요. 이게 밑으로 들어가면 다시 뜯어야 됩니다.
처음에 시작한 부분에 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실을 앞뒤로 다 잘라주세요, 먼저. 그리고 봉제를 하실 때는 앞쪽에서 원단을 조금씩 당겨주듯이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작한 부분이 왔는데요. 여기서는 처음에 시작한 부분에 이쪽 선하고 일치가 되게 맞춰주시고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도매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지를 다 줄였습니다.